음,
다시 인연, 인연법도 들어오고 이래서 이 사람이 이 한씨를 지금 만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마냥 좋아. 눈이 붙었어. 근데 오래 못 간다.
음.
그리고 이, 이 씨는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인천 도술신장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제가 이제 한 분의 남성분 사주와 두 여성분의 사주를 한번 들어볼 텐데, 이 남성분과 이 여성분들의 서로의 궁합이 좀 어떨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응. 응. 예.
남성분 먼저 사주 한번 들어볼게요.
네.
자, 류 씨, 류 씨입니다.
성은 뭐예요?
류.
류.
네, 팔십육 년.
병인생.
네.
자, 대신 할머니. 지금 유씨의 병인생에 나는 서른여덟에 나는 이 사람은 자기가 태어날 때 엄마 뱃속에서 딱 태어날 때 먹을 것은 갖고 태어났다.
음.
먹을 복은 있다.
아, 그래요?
응. 무슨 짓을 하더라도 먹을 복은 있다.
음. 음.
사주가 먹을 복이 있고 고집이 강하다.
네. 네.
강해요. 성향이 강해. 이 사람이 지가 위에 올라가서 이끌면 이끌었지 밑에서 끌려가고 싶은 성향은 아니야.
음.
근데 내가 봤을 때 별은 아니야.
음. 아, 그래요?
별 사주는 아니고 중간 사주.
음.
별하고 밑에 중간 사주. 중간만 가더라도 요즘은 엄청 힘들어.
음.
중간만 가더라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다. 응? 금전이 들어오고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. 이 사람 결혼 안 했어요?
네, 안 했습니다.
안 했어요?
네.
작년에, 작년에 결혼운이 들어왔는데 이별운 작년에 이 병인생에 난 팔월 이십이일생 이 사람이 작년에 이별운 인연운이 다 들어왔어.
아, 네. 아, 그래요?
응. 작년에 이별운도 들어오고 다시 새로운 인연법도 들어오고 그래 들어왔어.
음.
이 사람이 들어왔는데 지금 나한테 이 한시란 사주를 줬잖아.
네.
한시의 갑술생에 한시 시월 십육일생 이 사람 사, 이 사람 지금 이 사람하고 평생 연이 아니야.
어.
아니야. 그냥 불이 붙었어.
음.
지금 불이 붙었어. 근데 평생 연이 아니야. 그리고 이 여자 사주가 너무 강해. 너무 강해. 그리고 앞뒤가 다 막혀 있어. 사주, 이 사주에 앞뒤가 다 막혀. 사주가 살을 안 좋은 살을 자기 몸에 치는 살, 금전살 다 치고 있어.
음.
그래서 이 여자의 한씨도 누구만 맞다나? 연예인이라면은 그냥 조연으로 나왔을 거야. 주연급은 아니야. 조연으로.
음.
조연으로 나와 있어. 그리고 이 살을 다 풀어 제껴야 이 사람이 평생에 남자를 만나도 자기가 평생에 나를 먹여줄 사람을 만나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야.
음.
도움이 안 된다. 이건 뭐 평생연이 아니다.
도움이 안 되는 평생 연이야. 이 사람은 백팔백중 이 한시란 갑술생에 나는 이 사람은 요 병인생하고 팔월 이십이일생하고 평생에 해로 못해.
음,
해로 못해. 지금 누구 맘따라 사귀는지 사귀면 지금 불이 붙었어. 앞뒤가 안 보여. 그냥 그저 좋아.
음.
근데 오래 못 가. 길어야 이, 삼 년 가.
아, 그래요?
오래 못 가. 일찍 끝나면 일 년 넘어서 끝날 수도 있어.
음.
이 연이, 이, 이, 이 서른한 살짜리 한씨 연이, 어? 시월 십육일생 연이 일부종사, 이부종사, 요 못 가지고 태어났어.
아, 그래요?
응. 이 사주가, 이 사주가 참 복잡한 사주야. 이 사주가 복잡해.
음.
말도 많고 탈도 많은 사주야. 이 사주가.
아, 그래요?
어, 이 사주도 그렇지만 이 유씨라는 사람, 병인생 팔월 이십이일생 이 사람도 사주가 만인간에 질타도 받아라, 이것도 받아라 이런 사주거든.
음. 네.
근데 이 여자의 서른한 살짜리 갑술생의 시월 십육일생은 진짜로 사주가 엄마 뱃속에서 딱 태어날 때 안 좋은 사주는 다 갖고 태어났어. 그 이 사주가, 이 사주도 별도 못 되고 중간도 안 돼.
음.
응?
네.
별도 안 되고 중간도 안 돼. 지금 지금 현재 상에서 별이 아니고, 별이면 맨 위에잖아. 톱이잖아. 근데 그게 아니고 중간 사주도 아니야. 좀 이제 중간하고 밑에서 왔다 갔다 해.
음.
이 사람들이 중간 그런 사주다 보니까 이 사람이 지금 이제 솔직히 말해서 서른하나 갑술생에 이제 가만 놔두면은 조금 뜰 건데 이제 또 이제 이제 말이 많아졌네. 터져버렸네. 절대 이 사람 백년해로 못해.
아, 그래요?
어, 빨리 끊어지면 일 년 넘으면 빨리 끊어져.
음.
길어지면 이, 삼 년. 이 사람 병인, 지금 이 갑술생한테는 이 병인생이 평생의 남자가 아니야. 없어.
아, 그래요?
응. 아직까지 연이 없어. 결혼해. 결혼할 연이 없어. 근데 결혼할 연이 없는데 결혼하잖아.
음.
그러면 이혼을 해.
아.
진짜야. 이혼을 해. 그래서 아직까지 이 사람은 연이 없다.
아.
늦게 가라.
아, 그래요?
진짜 이 사람이야 갑술생이야말로 서른일곱, 여덟에 가야 돼.
이게, 음.
그래야 자기 연이 와.
그럼 제가 세 번째 사주 드린 분하고는 어때요?
세 번째 또 이거 이씨 갑술생 오월 일일생 오히려 이 사람 사주가 더 나.
네, 그분하고 남성분하고 사주는 좀 어때요? 아, 그래요?
응. 이 사람 갑술생 동갑이라도 이 사람 사주가 더 나.
음,
갑술생 오월생 이 사람 사주가 더 나. 앞에 있는 여자 사주보다. 이, 이 한 남자로 볼 때는, 한 남자로 볼 때는 쉽게 말해서 이 사주가, 이씨 사주가 오월 일일생 시월 십육일생보다 낫다.
음,
응, 낫다. 그래도 이 갑술생의 통도 크고 여자다운 면도 있고 애교가 많을 땐 또 많고 자기가 또 주관할 땐 주관하는 것도 많고 이래. 이끌어, 이 사람도 이끌어가는 사람이야.
음,
자기가 주도적으로 좀 이끌어 가려고 해. 그 유씨가, 유씨도 고집이 엄청 센데 일인자인데 근데 많이 그래도 죽어가며 이거 하며 요렇게 하면서 만났어. 근데 이 유씨한테 작년에 이별운이 들어왔네.
음,
작년에 들어왔어.
그래요?
작년에 이별운이 들어오면서 새로운 인연이 또 따라 들어오네.
음,
그게 요 한씨인데, 이 한씨인데 한씨가, 한씨는 그 사람이 유씨한테 평생의 연이 안 돼.
음,
평생의 결혼 운이 아니야. 임시적으로 불이 활활 탔다. 근데 이 사람들 이 사람보다 더 빨리 끝나. 응, 끝나.
음.
응, 유씨가 그래도 먹을 복은 갖고 태어나서 이 사람 중년 때는, 중년부터는 괜찮아.
아, 그래야 돼요?
어, 중년부터는 괜찮고 지금도 뭐 크게 막 인기 있거나 그렇진 않아.
음,
그냥 중간에서 이 연예인이라는 게 중간만 가도 엄청 뜬 거요.
음,
중간만 가도 엄청 뜬 거야. 그래서 지 먹고 살 거는 간데 이 한씨 갑술생을 만나면서 조금 찌그러질 거야.
음.
이 사람 사주에 별로 좋지 않거든.
아, 그래요?
어, 이 한, 한씨라는 갑술생에 이 한씨라는 시월 십육일생 사주는 앞뒤로 다 봐도 있잖아.
네.
사주가 맥혀 있어 지금. 사주가 맥혀서 이 사람 사주 있잖아.
아,
풀어줘야 돼. 이 엄마가 만약에 교회를 안 다니고 이런 데 간다면 살 풀어주라고 분명히 했었을 거야.
음,
이 딸내미 살 다 풀어줘야 돼.
음,
그래 이 딸이 평, 남자로 평생의 남자를 만나도 내 평생 반려자를 만날 수가 있어. 근데 그게 안 돼.
아,
지금 이 사람하고는 그냥 연애로 불이 붙었어.
음,
그래서 오래 못 간다.
음,
왜? 이 사람도 이제 나이가 먹어서 만난 사람이야.
음.
그치?
네,
나이가 먹어서 만난 사람이고 이 서른한 살짜리는 아직까지 결혼운이 없다.
네, 네네,
그래서 이 류씨하고 평생의 반려자는 아니다. 근데 지금 여기 이 씨라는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이 오히려 저, 이 유씨한테 더 나아.
네. 아, 그래요?
어, 사주로서도 더, 더 나아. 예를 들어서 결혼을 했어도 더 낫다고.
네.
이, 요 시월생보다는.
음, 아,
근데 뭐 인간이 뭐 인간 뜻대로 되나?
아, 그래요?
자기 뜻대로 안 되잖아. 그냥 좋아하는 사람, 누구 만나 사람이 이 많은 사람 중에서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좋아하는 사람 있을 수 있잖아.
네, 네.
그 뜻이 이 사람 뜻대로 안 되는가. 작년에 이별 운이 들어왔고 이별 운이 들어왔고 문서운도 들어와 있고 다시 인연, 인연법도 들어오고 이래서 이 사람이 이 한씨를 지금 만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마냥 좋아.
음, 음,
눈이 붙었어. 근데 오래 못 간다.
음,
그리고 이, 이 씨는 이별수에 들어와서 잘 헤어졌다.
음,
마음 아파하지 마라. 백년배필이 아니기 때문에. 백년배필이 아니면은 차라리 더 길게 가면 더, 더 쌓여서 더 자기가 아프잖아.
네,
그럼 차라리 일찍 헤어져서 지금 서른한 살이면 뭐 애기야 요즘은. 서른한 살, 우리 딸도 서른세 살이야. 아까 그게 서른세 살이야.
네.
서른한 살이면 아무것도 아니야. 근데 서른한 살에 뭐 이제 자기 연애 안 되니까 이별한 그, 그 인연법에 따라서 이별이 됐다. 응, 그렇게 생각하면 돼.
음,
이 유씨라는 사람은 통도 크고 다 크고 앞장을 서가지고 봐고, 근데 인간 풍파가 많아. 많아야 돼. 둘 다 다. 인간 풍파가 왜 없겠어? 말도 못하게 많아야 돼. 그래 버티는데 이 사람이 그걸 못 버텨. 이 한씨가 못 버텨. 그래서 이 년이 일, 이 년, 삼 년 가야 길게 간다.
아, 그래요?
이, 삼 년 가야 길게 간다. 사람은 한번 헤어짐이 좀 아프지 두 번은 쉬워.
세 번 더 쉬워.
음,
그래서 인연법에 따라서 헤어지고 들어오고 했다. 그게 오래 못 간다.
음,
근데 오히려 이 씨가 더 낫다. 근데 인연법이 안 되니까 헤어졌는 걸 그걸 어찌 할까?
알겠습니다, 선생님. 네. 음,
자기 사주가 그런데.
알겠습니다.
예, 그게 따라야지.
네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만 말씀해 주셔도 충분히 이 세 분의 지금 상황이나 좀 잘 나온 것 같고요.
예. 예.
선생님도 누군지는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.
네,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, 선생님.
예.
앞으로도 좋은 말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